안녕하십니까. 1분 1초가 황금 같은 우리 예비군 전사들을 위한 필승 전략 팟캐스트 4시 퇴근 조기 퇴소의 모든 것. 저는 여러분의 퇴소 시간을 앞당겨 드릴 전략가 김프로입니다. 매년 어김없이 날아오는 그 통지서. 아, 지루한 교육, 끝없는 대기 시간 속에서 아, 한 시간만이라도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이 생각 다들 해보셨죠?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이제 운에 맡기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2025년부터는 예비군 조기 퇴소가 운이 아닌 전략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자신감 있게 오늘 이 팟캐스트 하나로 여러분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조기 퇴소 에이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 나의 훈련 유형을 파악하라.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정말로요. 훈련마다 조기 퇴소 조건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먼저 2박 3일 동원훈련. 아, 여긴 사실상 조기 퇴소 불모지입니다. 개인 기량이요. 아무리 날고 기어도 소용없습니다. 단호하게 땡! 유일한 희망은 딱 하나. 집과 훈련장의 거리가 100km 이상일 때 주어지는 원격지 퇴소뿐입니다. 이건 뭐 전략이 아니라 그냥 운명이죠. 자, 하지만 진짜 전쟁터는 바로 독미참과 기본 훈련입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이 실력 발휘를 할 메인 스테이지입니다. 룰은 간단해요. 우리 분대가 모든 훈련 과제를 합격하고 종합 점수에서 상위 30% 안에 들면 남들 PX 구경할 때 유유히 위병소를 나서는 오후 4시 조기 퇴소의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년 차의 지혜, 작게 훈련. 이건 힘이 아니라 머리를 쓰는 겁니다. 훈련 전에 딱 2시간, 인터넷 원격 교육만 이수하면 현장 훈련이 6시간에서 4시간으로 줄어드는 마법이 펼쳐집니다. 강조합니다. 이건 놓치면 정말 바보 소리 듣는 필수 아이템이니까 꼭 챙기세요. 아, 그리고 저 헌혈했는데요. 이 카드는 이제 먹히지 않습니다. 2024년부터 대부분 폐지됐으니 오직 실력으로 승부합시다. 자, 분위기를 바꿔서 두 번째 미션, 전장의 특성을 파악하라. 과학화 vs 일반. 이게 더 심해진 이유, 바로 과학화 훈련장 때문입니다. 과학화 훈련장에 가셨다면 여긴 거의 리얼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머리에 마일즈 장비를 쓰고 VR 안경으로 사격을 하고 모든 행동이 데이터로 기록돼서 점수가 실시간으로 화면에 팍팍 떠요. 경쟁이 아주 치열하죠. 여기서의 핵심 전략은 A특공대 결성입니다. 입소하자마자 분대원들과 눈빛 교환하고 우리 오늘 4시에 나갑시다! 파이팅! 외치면서 똘똘 뭉쳐야 합니다.
반면 일반 훈련장은 클래식 모드죠. 교관님의 육안 확인과 수기 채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경쟁보다는 실수 없이 통과하는 안정적인 플레이가 중요해요. 능청스럽게 가끔은 교관님과 눈 마주치면서 미소 한 번 싹 짓는 사회생활 스킬, 이런 게 의외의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돌발 상황 대처 매뉴얼 Q. 우리 분대 구몽이 저 혼자 잘해도 소용없나요? 아, 분대 연대 책임제라는 슬픈 현실. 네, 혼자선 힘듭니다. 그래서 최고의 전략은 팀워크가 아니라 친화력입니다. 내가 에이스면 뒤처지는 분대원을 좀 이끌어주고, 내가 부족하면 적극적으로 잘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용기, 그것이 조기 퇴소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Q. 제가 사격만 하면 총구가 떨리는데 조기 퇴소는 끝인가요? 아닙니다. 포기하긴 이릅니다. 대부분 재측정 기회를 줘요. 안심하십시오. 정시 퇴소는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기 퇴소는 종합점수잖아요. 사격에서 잃은 점수, 화생방이나 구급법 같은 다른 과목에서 영끌해서 만회하면 됩니다. 문제 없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예비군 조기 퇴소는 막연한 기대가 아닌 정보, 전략, 그리고 팀워크의 싸움입니다. 내가 받을 훈련이 무엇인지, 내가 갈 훈련장이 어떤 곳인지 미리 파악하고 분대원들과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겪었던 예비군 훈련에서 조기 퇴소를 막았던 최악의 빌런 분대원은 어떤 유형이었나요? 그리고 최고의 영웅 분대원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을 기다리면서 지금까지 여러분의 4시 퇴근을 응원하는 김프로였습니다. 충성!